티 없이 깨끗하신 성모 신심께 바치는 봉헌기도. 오 하느님의 어머니시여, 저희의 어머니이신 성모님, 이 고난의 시기에 저희가 당신께 의탁하나이다. 어머니, 저희의 이 간청을 들어주소서. 바다의 별이신 어머니, 저희가 전쟁의 풍랑 속에서 난파되지 않도록 하소서. 새 계약의 궤이신 어머니, 화해의 계획과 길에 영감을 주소서. 천상의 땅이신 어머니, 세상에 하느님의 화합을 주소서. 증오를 없애시고 복수를 진정시키며 용서를 가르쳐 주소서. 전쟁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핵 위협에서 세상을 보호하소서. 묵주기도의 모후, 저희 안에 기도와 사랑의 필요를 일깨워 주소서. 인류 가족의 모후, 저희에게 형제의 길을 보여주소서. 평화의 모후, 세계의 평화를 주소서.